오늘 이따 시간이 없어서 오케이, 일단 지금 햇빛을 쐬고 있는데 안녕 안녕 안녕. 잠시만요. 제가 오늘 갖고 온 걸 아나 봐요. 제가 오자마자 아주 난리가 났거든요. 짜잔. 저번 주에 다이소에서 산 거 줄게요. 오케이, 기다려봐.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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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애기야. 애기 애기, 언니한테 고양이 털 그만 묻히고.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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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응. 맛있어? <laughs> 맛있죠? 맛있죠? 맛있어? <laughs> 맛있다? 아이고 맛있어. 어, 또, 또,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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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고, 발도, 아파, 발도, 아파, 발도, 아파, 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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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도. 아파. 아, 애기야, 너무 아파. 이게 내릴게. 너무 빨리 주니? 천천히 줄까? 맛있어? <laughs> 좋아한다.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응, 알겠어. 어, 어. 응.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우리 더 달라고 지금. 야. 아이고 맛있어. 더 줄게, 더 줄게. 입에 다 묻히고. 먹었어? 입에 묻은 거 먹었어? 알았어. 어, 근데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
없어 이제. 어떡해. <laughs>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지. 어, 여기 여기 마지막, 진짜 마지막. 이제 으쌰. 음, 다 먹, 어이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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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애기. 응. 이제 진짜 끝. 오이차. 다 먹었다. 없어, 이제 끝. 이제 끝. 많이 먹었잖아. 없어, 이제. 많이 먹었잖아. 없어. 응? 없어요. 꿍꿍꿍꿍. 배웠거든요. 여기 때려주래요. 없어요. 애기. 애기. 애기, 애기 봐봐. 언니 봐봐. 애기. 언니 봐봐. 애기, 언니 봐봐. 언니 봐봐. 오이, 예쁘다. 아이고. 다 먹었어요. 이제 없어요. 음. <laughs> 음, 퉁퉁퉁퉁. 애기 퉁퉁퉁퉁. 아이고, 이뻐. 퉁퉁퉁퉁. <laughs> 망덩이 때리래. 퉁퉁퉁퉁. 언니 이제 가야 돼. 쓰레기 가지고. 으쌰, 아유, 또 나에게 털. 안녕, 언니 갈게. 다 먹었또. 없어, 이제. 없어요. 응? 없어. 진짜 없어. 애기야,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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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요만큼. 애기. 애기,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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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 참. 이제 끝이지? 이제 없지? 진짜 없또. 어이구. <laughs> 진짜 없어요, 애기기. 너무 좋아한다. 끝. 안 돼, 이제 언니 수업 준비하러 가야 돼. 이 털을. 고양이 털. 애기. 어, 애기 갈게. 언니 간다. 한쪽 눈이 또. 언니 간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애기를 낳았나봐요, 새끼를. 어떡해, 나 오늘 안 가져왔다. 하필이면 안 가져왔다. 어머, 어떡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너무 어떡해. 어, 귀여워. 어떡해, 애기 올라오려고. 어떡해, 너무 귀여워. 우리 친구가 제가 아, 이거 뚱냥이 있던 이유가 너 애를 갖고 있었구나. 아, 새끼를 랬구나. 나 몰랐어. 어머, 어떡해. 빠졌어, 빠졌어? 아야, 애기 아니야? 지금 빠졌니? 오, 여기 뭐야? 여기도 있어. 어, 미안해. 언니가 못 가져왔어. 나 있는지 몰랐어. 애기가 있는지 몰랐어. 미안, 애기. 어떡하지? 근데 애기 나오게 해야 되는데. 저기 빠졌어, 애기가. 어떡하지? 어떡해. 애기야, 빠졌어, 빠졌어. 어떡해. 애기 빠졌어. 어머, 어떻게 해야 돼? 어, 어떻게 해야 돼? 애기 빠졌어. 너 일부러 들어가는 거니? 어떡해, 어떡해. 어? 애기 어떡해? 어? 어, 지금, 어, 지금, 어, 어, 내려가, 내려가. 애기 내려가. 공간이 있는 거지? 음, 밑에 공간이 있구나. 근데 놀랬잖니. 언니가 다음에 올 때는 그거 츄르 갖고 올게. 어? 미안해. 어떡해. Oh my god. 어떡해. 어떡해. 어, 안녕하세요.